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2학년 문법 수동태죠? 능동과 수동 관련된 영상은 보셨을 것 같아요. 아래 샘플로 한번 살펴볼게요. 봐봐. She developed, 그녀가 개발했다라고 돼 있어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여기 수동태의 공식 먼저 등장하죠. 공식 비동사 더하기 pp다 맞죠? 그 다음에 by 더하기 목적격으로 행위자를 표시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표시 넣어볼게. 그녀가 만들었어 스마트폰 앱을. 표시하세요. 빠르게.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인 거지. 표시해보세요, 얘들아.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이다 라고 하는 거야. 대신 전제 조건이 필요해. 타동사일 때예요. 타동사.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 됐어. 다시 연습해보자. 이 능동태의 문장을 수동태로 돌리라고 하면요. 여기 있는 목적어를 주어로 땡기면 돼. 그리고 난 다음에 동사 쓰실 때는 비동사 더하기 pp로 쓰는 거지. 다시 비동사 더하기 pp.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전환 연습을 하는데요. 어떤 연습을 하고 있어요? 태를 전환하는 연습을 하고 있는 거죠, 얘들아. 맞아? 태를 돌릴 건데요. 전제 조건은 뭐였냐면 시제는 그대로 쓰는 겁니다. 시제는 일치야. 이게 중요해. 그럼 잘 보시면 developed의 시제가 뭐죠? 과거로 들어와 있죠. ed니까. 맞아? 개발했었다지. 물결 쳐보고 과거니까 우리가 비동사 더하기 pp라고 하는 수동태를 쓸 때요. 잊지 말고 과거로 쓰는 거야. 여길 봐야지. 필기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주어는요. 이제 새로운 주어가 새로 나왔잖아요. 이 주어를 잘 보시고 써야 돼요. 주어가 얘들아 단수인 거지? 그러니까 여기도 단수로 써야 될 거야. Was. 얘를 보시면 안 돼요. she를 보고 was를 쓰면 절대 안 돼요. 누굴 보는 거다? 새로 생긴 주어에 맞춰서 동사를 쓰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이 주어는 어떻게 해야 돼요? by를 붙여서 밀어버리면 되는 거죠. 주어 자리니까 얘들아 무슨 격 썼어요? 주어 자리는 주격 썼잖아요. by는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는 무슨 격을 쓴다? 목적격을 쓰는 거야. by 더하기 목적격. 전치사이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을 쓰는 거죠. 다시 연습해보죠. 잭이 초대했어요. 그들을 파티에. 됐어요? 날리시고. 그럼 얘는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목적어 있으니까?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이었겠죠. 얘를 태를 전환해서 수동으로 돌려본다면 어떻게 돌려야 돼? 시제는 그대로라고 했어. 그럼 얘들아 시제가 과거인 걸 확인했죠? 맞아? 그럼 과거인 거니까 아래 be pp로 돌릴 때에도 과거로 쓰는 게 맞죠? 이해됐어요? 다시 공식을 미리 박스를 만들면 돼요. 이런 건 비동사 더하기 pp라고 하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 박스를 만들어서 자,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당겼죠? 그러면 주어는 무슨 격이 된다? 주격이 되는 거 맞죠? 주격. 동사를 쓸 때는 비동사 더하기 pp. 비동사는 과거니까 were. Jack을 보면 was였겠죠? 이해돼요? they니까 were가 되죠. To the party 그대로 내려주시면 되고 주어는 어떻게 한다? by 붙여서 맨 뒤로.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전치사구, 부사구는 그대로 내리기. 그대로 쓰시고 주어는 어떻게 한다? by 붙여서 날리고. 필기 넣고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수동태로 쓰지 않는 거. 여기 나와 있죠. 누구? 자동사. 몇 형식? 1형식이랑 2형식 동사들. 자동사인 거죠. 냄새가 나요. 어떻게? 좋게. 감각동사 대표 2형식 동사죠. 아래 are smelled. PP니까 수동태 하다라는 다라는 그 다시 이 주어 동사 식은요. 주어 동사 O에다 OC 들어오죠. 우리는 누가 보여야 돼요? 중요한 건 목적어야. 목적어가 있어야지만 뭐 할 수 있다? 수동태로 주어로 땡길 수 있겠죠. 잘 보시면 목적어를 땡겼잖아요. 있으려면 목적어가 꼭 그러니까 목적어가 있는 거죠. 수동태가 안 되는 아이, 수동태가 가능인 거예요. 얘네. 자, 여기 보세요. 자동 형식, 2형식. 하시면 돼요. 밑줄 종류, 종류 놓고. 자, 1형식에 나와 있는 거 exist, disappear 라고 하는 거. 요거 존재하다죠. 그 다음 disappear는 사라지다. Occur는 일어나다, 발생하다. 사건이 일어나다, 발생하다. Happen도 일어나다, 발생하다. 오케이? Last는 지속하다예요. Matter는 중요하다예요. 요 정도 쓸 수 있죠. 모르는 것만 쓰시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1형식, 2형식 포인트는 뭐? 자동사니까 수동태 불가. 됐죠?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타동사 아이들, 형제가 닮았습니다. 아빠를 이렇게 써있죠. 형제가 닮았다. 아빠를. 오케이? 얘가 수동태가 되냐라는 거예요. 수동태로 만들어 볼게요. 목적어를 주어로 땡기시면 이렇게 됐죠. 아빠는 is resembled 라고 써있죠. 비동사 더하기 pp의 형태. 어때요? 형태 예쁘죠? 맞아? 그 다음에 by the brothers 날리는 거 똑같죠? 근데 이게 수동태가 안 된대요. 왜 안 되는지는 뜻을 쓰시면 돼요. 아빠는 형제에 의해서 닮아졌다. 이게 가능하냐는 거지. 시간이 역행할 순 없잖아요. 그죠? 그럼 애를 낳으면 낳을수록 아빠 얼굴이 변신해야 돼요. 불가능한 거죠. 무서운 얘기입니다, 이건. 그래서 얘는 의미상 안 됩니다 라는 거예요. 이렇게 의미상 안 되는 거. 의미상 불가능한 아이들이 여기 종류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싹 예쁘게 잡아보시면 되겠죠. 요 아이들은 뭐가? 수동태가 불가능하다. 됐어요?
까지 보셨고 관련된 문제 여기는 얘들아 예쁘게 써보죠. 5월 8일 숙제. 5월 8일 다 했어요. 그 다음에 다음 거. 수동태에 부정 들어온 거 있죠. 비동사 뒤에다 누굴 붙이면 된다? not만 붙이면 된다. 필기 들어가 있어요, 여기? 아직 안 들어가 있어요. 요거 필기 not에다 표시하세요. 그 다음에 was not made 잡아보시고 weren't ordered 잡아보세요. 그러면 주어, 주어 똑같이 잡으면 되는 거죠? By my mother, 그 다음 by Jason 똑같이 날리면 되죠. 온라인에서 제이슨에 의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만들어진 게 아니다. 잘 보세요. 얘는 능동이야, 수동이야, 얘들아? 이 문장. 누가 없어? 목적어가 없잖아. 그러면 수동인 거지? 맞아? 이해됐어요? 비동사 더하기 pp잖아, 또. 됐어요? 다시 여기 보세요. 목적어가 없죠? 다 날라갔잖아. 그럼 얘도 수동태인 거예요. 부정문이니까 not을 붙이는 거 맞죠? 아래에 있는 문장 보시면 얘는요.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요 문장, 요 문장 능동인 거 맞죠? 안녕. 그러면 엄마가 did not make, 안 만들었어요, 이 음식을. 맞아요. 목적어가 있죠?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인 거 맞죠? <laughs> 됐어요. 여기도 똑같이 동사 잡고 목적어 있죠? 목적어 있으면 능동인 거 맞죠? 이해됐어요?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지? 능동인데 동사에서 이번 didn't 들어왔죠? 시제를 본 거예요. 선생님이 줄곧 얘기했죠? 능동이든 수동이든 시제는 똑같아야 돼요. 시제는 그대로. 그게 포인트지, 얘들아. 시제는 어떻게 하자? 그대로. 그러니까 was가 과거죠? 그럼 did도 과거 맞죠? 맞아요. Weren't도 과거죠? Didn't도 과거인 거 맞죠? 이해됐어요? 일반 동사의 부정은 얘들아 did not, do not, does not 필요한 거 맞죠? 그것도 기억해 보면 돼요. 혹시나 해서 써보죠. 일반 동사는 부정 만들 때에 어떻게 쓴다? do랑 does랑 did를 사용하는데 뒤에다가 not을 쓸 거고 동사 원형 쓰겠죠. 됐어요. Do not은 얘들아 언제 쓰는 거다? 현재일 때 쓰는 거죠? Does도 현재일 때 쓰는 거죠? Did는 언제? 과거일 때 쓰는 거죠? 기억나요? do랑 does의 차이점은 3인칭 단수일 땐 does. 맞죠? Does not. 혹시나 해서 쓴 거예요, 이거는. 알았지? 의문문일 때 어떻게 하면 된다? 비동사를 앞으로 당기면 된다죠? 이렇게 양쪽으로 동사가 갈라지겠죠. 이유는 간단해. 수동태의 공식이 비동사 더하기 pp일 테니까. 두 덩어리죠. 그럼 비동사만 앞으로 당기는 거지? 이해됐어? 그럼 이 시가 쓰여졌나요? 윤동주에 의해서? 라고 돼 있네요. 목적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얘가 수동태인 거야? 됐지?
그럼 다시 아래에 있는 거 윤동주가 맞죠? 주어였죠? 썼나요? 라고 돼 있죠? 이 시를 맞아요. 얘가 능동인 거죠. 목적어 있으니까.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이요. 됐어요. 그 다음에 의문사가 존재한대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의문사만 땡기시면 되죠. 의문사만 땡겨서 양쪽으로 주어 중심으로 양쪽으로 동사가 갈라지게 하시면 되는 거죠. 양쪽으로 동사를 갈리려고 봤는데 얘는 안 갈라졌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죠? 주어가 의문사랑 똑같기 때문에. 의문사가 주어랑 똑같으면 갈릴 수가 없겠죠. 무엇이 was written 쓰여졌니? 윤동주에 의해서. 그럼 시가 쓰여졌지. 이런 식으로. 윤동주에 의해서 시가 언제 쓰여졌니? 하면 주어가 존재했죠. 그럼 따로 쓰는 거야. 얘가 의문사, 얘가 의문사이자 동시에 주어 역할. 됐어요? 주어 역할 동시에 하는지 어떻게 확인하면 되냐면 은는이가로 해석 잡히면 돼요. 무엇이잖아요. 무엇이 쓰여졌니? 써놓을게요. 무엇이 쓰여졌니? 하면 여기서 주어, 의문사가 주어인 게 맞죠. 그 다음에 by whom 잡아요. 누구에 의해서 라고 써있죠? 이 시가 쓰여졌니? 이렇게. 요거는 별표. 누구에 의해서. By whom은 그냥 암기하세요. 누구에 의해. 누구에 의해서 by whom. 누구에 의해서 by whom. 이렇게 외우면 돼요. 그러면 who wrote this poem? 누가 이 시 썼냐? 라고 아래 들어와 있긴 하죠. 이건 연습을 해봐야지 아는 거라서 넘기고요. 조동사의 수동태 있죠? 이건 공식 하나만 잡아요. 이거는 공식을 외우기. 어떻게 외우냐 하면 조비 pp. 조비 pp. 아래 똑같아요. 이것이 can be used. 쓰여질 수 있다. 뜻 써놓을게요. 쓰여질 수 있다. 목적어 있을까요? 없겠죠. 조비 pp가 수동태잖아. 그러니까 목적어가 당연히 없겠죠. In various ways. 다양한 방식으로. 됐죠? 이게 수동태. 그럼 you can use 아래에 색깔 돌려서 너가 쓸 수 있다. 이것을. 목적어 들어왔죠? 그럼 얘는 능동. 이거는 그대로. 됐어요. 부정문이 되면 어떻게 하면 돼요? not만 붙이면 되죠. 봐봐요. 조비 pp에다가 not만 들어오는 거야. 어디에? 조 not be pp. 조동사 뒤에. 조비 pp에 not만 쓰면 됩니다. 마지막 문장. 사람들이 should not be judged. 동사 잡고요. not만 잡으면 되겠죠. 요거 judge가 원래 판단하다예요. 뭐뭐를 판단하다. 그럼 판단되어져서는 안 돼 라는 거죠. By what they wear. 요거는 해석하면 그냥 쓸게요. 그들이 입고 있는 것.
에 의해서. By의 뜻은 뭐다? 의해서. By의 뜻은 뭐뭐에 의해서 예요. 요 정도. 그러면 오른쪽 문제도 수월하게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문제를 풀어오시고 나서 선생님이랑 같이 풀이하도록 할게요. 고생했어요.